PD 역할을 맡았습니다. 형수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감독님과 배우분들 쫙 차례로 모실게요. 들어오세요, 감독님들, 배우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위험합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예, 나오시면 됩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자, 다 플래시 켜주시고 다 잘 찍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자, 저는 형수루라고 하고요. 옆에 김승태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은방 연출 맡은 김승태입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저 끝났어요.
끝났대. 안녕하세요. 저는 컬렉터라는 영화의 수네타 역할 맡은 배우 아누팜이라고 합니다. 우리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사랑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신을 연출한 손민준입니다. 예, 이렇게 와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재밌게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성행 연출한 이상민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신 부르는 앱에서 나연 역할을 맡은 김희정입니다. 새벽 출근이라는 작품에 나오고요. 날씨가 많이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추운 만큼 더 시린 추위를 느끼고 가실 것 같습니다. 영화 홍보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귀신 부르는 앱 고성행에서 배우 김영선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게 봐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도 고성행에서 진서 역할을 맡은 배우 박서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문방에서 하린 역을 맡은 배우 김규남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추운 겨울에 공포 영화로 이안치안 하시고 저희 영화 좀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벽 출근에서 선영 역을 연기한 양조아입니다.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서늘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벽 출근을 연출한 고희섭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